그리워했던 마음은 다시.
<laughs> 이건 안 됩니다.
야, 아무리부터 다시.
<laughs> 오케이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노래 가능하신가요?
아, 예. 아!
아, 다시, 다시 열린 서랍!
다시 열린 사람 가서. 다시. 아! 아, 못하네, 잘해. 아, 제발.
막아도. 안녕하세요. 퓨전 국악그룹 화월의 가야금하는 박윤서입니다. 제가 너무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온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더 재미있는 음악을 들려드리려고 준비해왔는데 어떤 음악일까요? 바로 얼마 전까지 각종 음원 포털 사이트에 일 위를 유지하고 있었던 숀의 Way Back Home입니다. 가야금으로 Way Back Home을 연주를 한다는 게 상상이 잘 안 가시죠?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노래를 불러주실 보컬 분을 섭외를 했는데요. 그 보컬 분은 과연 누구일까요? 보컬 모셔보겠습니다. 짠!
세 번째 나오고 있습니다. 세 번째.
<laughs>
<coughs>
오늘의 복면가왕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퓨전국악고 화월에서 <laughs> 퓨전국악 화월에서 네, 촬영, 감독, 편집 뭐 그냥 잡다한 일을 하고 있는 심부름꾼 최 감독이라고.
퓨전 국악고.
<coughs> 아, 오늘 아, 노래 부르는 사람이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없으신가요 혹시?
네, 저 왕따입니다.
또 그런 얘기를 <laughs> 아무렇지 않게.
<laughs> 악기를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그런 사람이 없어요.
네, 저는 최선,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도록.
네, 감사합니다.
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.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. 아무리 힘껏 날아도 다시 열린 서랍 같아. 하늘로 높이 날린 넌 자꾸 내게 되돌아와. 힘들게 삼킨 이별도 다 그대로인 걸. 수없이 떠난 길 위에서 난 너를 발견하고 비우려 했던 맘은 또 이렇게 너로 차올라. 발걸음을 끝에 늘 네가 부딪혀. 그만 그만 멈춘 시간 속 잠든 널 찾아가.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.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. 지금 다시 way back home. 세상을 뒤집어 찾으려 해. 오직 너로 완결된 이야기를. 모든 걸 잃어도 난 너 하나면 돼. 빛이 다 꺼진 여기 나를 안아줘. 눈을 감으면 소리 없이 밀려와 네 맘 그 위로 넌 또 한 겹 쌓여가. 내겐 그 누구도 아닌 네가 필요해. 돌아와 내 곁에 그날까지 I'm not done.